할렐루야. 창세기 이십사 장은 창세기 중에서 제일 긴 장입니다. 왜 이 장을 이렇게 길게 기술했을까? 이 내용이 이삭의 아내를 구하는 내용입니다. 왜 이삭의 아내를 구하는 내용이 이렇게 성경에서 중요하게 다루고 길게 기록해 놓았을까? 그만큼 중요하다는 겁니다. 성경은 길면 중요한 거고 그 안에 굉장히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약속을 이삭을 통해서 이루어져야 하는데 그의 안에는 너무 소중하고 귀한 의미를 담고 있다는 겁니다. 오늘 내용은 아브라함의 종의 진술입니다. 아브라함의 종이 이야기하는 겁니다. 어떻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역사하셨고 그 아브라함이 자기에게 준 내용이 무엇이냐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종이 이야기하는 겁니다. 주인이 자기에게 명령했는데 그것도 굉장히 먼 거리에 있는 이곳 내 주인의 고향에 와서 처녀를 구하는데 순결한 여인을 골라야 되고 남편을 보지 않고 말만 듣고 그곳으로 쫓아올 수 있는 여인을 구하라는 겁니다. 어떻게 그게 가능한 겁니까? 아브라함은 믿음이 있었어요. 하나님의 사자가 먼저 행할 거라는 것. 하나님이 약속을 주셨고 그 약속을 이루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라는 것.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아브라함의 종의 고백에 놀라운 의미가 있습니다. 아브라함에게 역사하셨던 그 하나님의 일들이 자기의 것으로 받아들이는 그런 믿음이 있습니다. 이 종은 성경학자는 다 엘리에셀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정말 아브라함이 후계자로 자기가 아들이 없을 때 자기의 재산을 물려줄 그 종, 자기가 너무 사랑했고 자기의 모든 것을 아는 그 종, 어떻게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사랑하셨고 아브라함에게 복을 주셨고 여기까지 끌어주신지를 아는 사람이 이 종입니다. 이 종은 아브라함에게 행하셨던 하나님의 사건을 자기의 것으로 받아들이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믿음은 하나님이 일하신 것을 내 것으로 받아들이고 적용하는 겁니다. 성경의 수많은 사건이 나의 사건으로 받아들이고 적용되는 것.
아브라함의 사건이, 다윗의 사건이, 수많은 믿음의 사람들의 사건이 나의 것으로 받아들이고 아멘하는 것. 성경의 사건이 나와 아무것, 아무런 상관이 없는 그냥 이야기나 아니면 역사로 받아들이면 은혜가 되지 않습니다. 오늘 이 종은 하나님이 어떻게 여기까지 일하셨는가를 다시 반복하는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이게 중요한 거예요. 말씀이 내 것으로 받아들이고 내 삶에 적용하는 것. 우리와 전혀 다른 유대인들의 역사, 아브라함의 역사, 이삭의 역사, 요셉의 역사, 야곱의 역사가 왜 우리가 묵상하고 이 새벽에 들어야 됩니까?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역사하셨던 것처럼 내 인생 가운데서도 역사하신다는 거예요. 우리에게 하나님이 약속을 주시고 꿈을 주시고 어떤 일을 이루게 하신다면 그분이 먼저 길을 가서 그 일들을 이루시고 완성하신다는 것. 여러분, 종의 입장에서 얼마나 황당하겠어요. 그 먼 거리를 가라 말씀하는 거예요. 근데 확실히 주어진 건 아무것도 없어요. 가서 고향 땅에 가서 며느리감, 이삭의 아내를 구하여 오라는 겁니다. 근데, 근데 뭐 지금 같으면 사진을 <laughs> 보여주고 이게 너의 남편이 될 사람입니다 이렇게 설명할 텐데 사진도 없죠. 이 사람이 누군지도 모르는 그 종의 말만 듣고 먼 거리를 가야 되는 겁니다. 근데 이 종이 확신한 것, 하나님이 먼저 행하신다는 것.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서도 믿고 의지할 것은 내가 내 인생을 혼자 걷는 것 같지만 하나님이 먼저 행하시고 성령께서 역사하셔서 우리의 인생을 동행하고 이끌어 주신다는 것. 그게 믿음인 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기서 이 아브람이, 아브람의 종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우리 삼십오 절부터 삼십팔 절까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나의 주인에게 크게 복을 주시어 창성하게 하시되 소와 양과 은과 종들과 낙타와 나귀를 그에게 주셨고 나의 주인의 아내 사래가 노년에 나의 주인에게 아들을 낳음에 주인의 그의 모든 소유를 그 아들에게 주었나이다. 나의 주인이 나에게 맹세하게 하여 이르되 너는 내 아들을 위하여 내가 사는 땅 가나안 족속의 딸 아내를 택하지 말고 내 아버지의 집 내 족속에게로 가서 내 아들을 위하여 아내를 택하라 하시기로. 아브라함에게, 종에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복을 주셔서 어떻게 여기까지 왔는가? 여러분, 누군가에게 복음을 증거할 때 여러분 아무것도 모르는 이 리브가와 똑같지 않습니까? 아무것도 몰라요. 근데 이 종은 이야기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어떻게 역사해 주셨는지. 복을 주셔서 소와 양과 은금과 종들과 낙타와 나귀를 그에게 주셨고 노년에 아들을 주셨는데 그에게 이 모든 것이 그 아들의 소유가 된다는 것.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에게 하나님이 주신 은혜가 있기를 원하고요. 그 은혜를 여러분이 믿지 않는 가족들에게 증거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이렇게 역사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이렇게 이끌어 주셨고 내 삶을 이렇게 돌봐주셨습니다. 믿음은 보이지 않습니다. 근데 느껴지고 경험되고 체험되는 것. 영상으로 또 현장에서 예배드린 우리 성도님들이 이 사실을 잊지 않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가족들이 안 믿어요. 반응이 없는 것 같아요. 근데 내 아내가 믿는 하나님, 그리고 내 남편이 믿는 하나님, 그게 느껴지고 경험되어진다는 거예요. 오늘 이 종은 아브라함의 하나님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아브라함의 하나님을 온전히 전하는데 이 이야기를 하기 전에는 밥도 먹지 않겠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따라올 거냐고, 나와 함께 길을 갈 거냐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풍성함이 리브가의 것이 되려면 쫓아와야 합니다. 믿음으로 결단하고 따라가야 합니다. 여러분에게 하나님이 들려주시는 메시지가 뭡니까? 우리에게 이 아브라함의 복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어집니다. 근데 우리는 리브가처럼 떠나야 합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의 집에 들어가야 합니다. 리브가의 입장에서는 이 모든 가족들과 모든 것을 내려놓고 떠나가는 그 작업이 있어야 합니다. 신앙은 예전의 것들을 내려놓고 다시금 새로운 가정으로 가는 겁니다. 믿기가 어려운 이유가 뭡니까? 믿으면 처음에는 쉬운 것 같은데 어느 정도 지나면 어려운 이유가 뭡니까? 이제 나의 과거의 삶의 태도를 바꾸는 것, 내 생각 속에 있는 예전의 생각을 버리고 새로운 곳으로 떠나는 거예요. 리브가가 살고 있었던 삶의 배경을 떠나서 가나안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신랑을 만나고 그 집으로 가는 것. 신앙은 매일매일 내 영혼 가운데 혁신이 일어나는 거예요. 정말 내 과거를 계속 떠나는 작업들이 일어나야 되고요. 새로운 곳을 향해서 떠나가는 그 작업이 일어나는 것. 사랑하는 여러분, 어느 분이 이 성경 육십육 권을 이야기했을 때 가장 중요한 단어가 뭡니까? 엑기스를 뽑는다면 성경을 안 읽고 이것을 요약한다면 뭡니까? 변화라는 거예요. 변화. 여러분이 여러분을 통해서 믿지 않는 가족들이 느끼는 반응이 뭡니까? 변화예요. 하나님이 살아계십니다. 하나님이 역사하십니다. 우리가 이야기하지만 여러분의 자녀들이, 가족이 경험하는 건 뭐냐면 변화예요. 내 안에 하나님이 들어오셔서 내 삶을 바꿔놓으신 것.
그분들은 몰라요. 내 안에서 어떤 변화가 일어났는지 모르지만, 어떤 일들이 일어났는지 모르지만 내 삶에서는 변화가 일어나는 거예요. 예전에는 그렇게 답답했는데 지금은 기쁜 거예요. 감사한 거예요. 행복한 거예요. 예전에는 내 삶에 불평과 원망과 짜증과 괴로움이 가득했는데 지금은 기쁨이 샘솟는 거예요. 여러분, 리브가가 경험했던 그 풍성함이 여러분의 풍성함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의 풍성함은 하나님의 풍성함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가 누리는 거예요. 지금은 걷고 있는 과정일 수도 있어요. 가나안을 가는 과정이라 진짜 이 풍성함이 나의 것이 되지 않을 수도 있지만 우리는 꿈꾸잖아요. 아버지의 집은 넓다는 것, 풍부하다는 것, 종들과 하인들과 먹을 것이 풍성하다는 것, 그 풍성함 때문에 기쁘고 감사하고 즐거운 것. 오늘 이 예배 가운데 나오신 여러분은 이 복을 누리고 경험하실 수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경험하는 믿음은 하나님이 주시는 이 복을 내 것으로 만드는 것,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해주시고 하나님이 역사하신다라고 하는 그 믿음을 갖고 나갈 수 있는 저와 우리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청주감리교회 채널의 영상 잘 보셨나요? 저희 교회 예배에 함께 참여하고 설교 및 다양한 영상을 보고 싶으시다면 화면 오른쪽을 눌러 청주감리교회 채널을 구독해 주시기 바랍니다. 주일, 수요일 새벽 예배 라이브 방송과 지난 설교, 그리고 교육부서의 예배 등 다양한 소식에 빠른 알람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청주감리교회 유튜브 채널 구독과 좋아요 기억해 주세요.